어, 이 시편 백십구 편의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것이라고 어제 함께 잠깐 나누었습니다. 문제는 이 말씀이 실제로 어, 믿어지지 않는 성도가 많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어, 안 믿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반대로 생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오히려 손해본다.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의 원리가 아니다. 오히려 이것이 우리 안에 더 진리처럼 믿어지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또 어, 그런데 거기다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명령하셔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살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살 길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울수록, 마음이 고통스러울수록 성경을 펼치셔야 한다는 겁니다. 살 길은 오직 성경 속에 있다는 거예요. 성경을 읽고 하나님이 깨다신, 깨닫게 하신 게 있다면 그것을 굳게 붙잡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어찌하든지 살려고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분명히 그 순간 우리에게 고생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것이 그 고생이, 그 고난이 반드시 누군가를 살리고 누군가를 일으키는 간증이 된다는 겁니다. 내가 또 나의 삶이 은혜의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성경 말씀과 현실은 너무나도 다르다는 말을 합니다. 맞는 말이죠. 성경 말씀과 현실이 많이 달라요. 어느 목사님이 가출 청소년 아이를 상담을 하다가 탕자 이야기를 해 주셨답니다. 탕자의 아버지가 돌아온 탕자를 따뜻하게 맞아주고 새 신을 신겨주고 금가락지 끼워주고 송아지 잡아서 잔치 벌여줬단다. 그러니 너도 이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라. 그래서 그 아이가 목사님과 깊은 상담 후에 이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몇 주 후에 아이를 만났어요. 목사님이 물었습니다. 너 아버지께로 돌아가니까 좋지? 아버지가 새 신발 사주더냐? 아니요, 발바닥 터지도록 맞았습니다. 아버지라, 아버지가 금가락지 끼워주든? 아니요, 있던 지갑도 다 뺏겼습니다. 그럼 아버지가 송아지 잡아서 잔치해주든? 아니요, 나를 송아지처럼 잡으려고 했어요.
여러분, 우스갯소리처럼 들리죠? 성경에 있는 하나님과 내 아버지가 너무 달라요. 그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내 삶이 실제로 다른 경우가 정말 많고 오히려 그게 더 자연스러운 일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보셔야 할 게 있어요. 뭘 보아야 합니까? 이 아이가 아버지 품으로 돌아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삶의 위기에서 벗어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현실과 다른 것처럼 보여도 진짜 눈을 떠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살 길이라는 게 보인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철학자인 아하드함이 이스라엘이 안식일을 지킨 것이 아니고 안식일이 이스라엘을 지켰다라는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 시기부터 포함을 하면 이천육백 년 동안 나라와 고향을 잃어버리고 전 세계를 돌아다녀, 떠돌아다녔습니다. 자그마치 이천육백 년입니다. 여러분, 그러고도 남아있을 나라나 민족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일제 삼십육 년 치하에서도 얼마나 많은 민족성을 잃어버리고 그 잔재 속에서 지금도 그것에 대한 어, 일제의 잔재, 잔재를 청산하지 못해서 여러 가지 사회적인 갈등을 겪고 있습니까? 어, 이스라엘 민족이 뭐 많지도 않아요. 전 세계적으로 이천만 명이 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천육백 년이 지난 후에 다시 그 옛날의 땅을 회복하고 나라를 회복하고 또 다시 하나가 된, 그것도 강력한 민족이 된 나라가 전 세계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계 어디에 흩어져 있든지 안식일을 지키려고 애를 썼다는 겁니다. 적어도 일곱, 여덟 명 이상만 모이면 회당을 만들어서 안식일마다 모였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들은 안식일을 지키려고 애를 썼는데 여러분, 수천 년이 지나서 뚜껑을 열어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을 지키고 있었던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킵니다. 우리 가정을 지키고 우리의 삶을 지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쓸 때 우리가 누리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말씀이 바로 나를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기독교 박해 국가뿐만 아니라 지금 이 대한민국도 그리고 이제 전 세계가 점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어려움을 겪는 그런 추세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감옥에 붙잡혀 갈 수 있는 혹은 테러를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시대로 되어 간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살면 벌금을 물거나 불이익을 당하거나 감옥에 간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가 복이 있다고 진짜 믿어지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사는 거예요. 이것이 두려운 말이기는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는 것이기도 하십니다. 이 마지막 때가 분명히 믿는 성도들에게 환난의 때이지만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양과 염소를 가르는 시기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그날에 확연히 갈라지겠지만 이 마지막 때의 환난의 때는 어찌 보면 정말로 알곡과 쭉정이가 이 시대를 통해서 갈라지는 시기이기도 해요. 그리고 교회를 또한 정결하게 만드는 시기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환난의 때에 정말로 말씀대로 살기 힘든 이때가 저와 여러분이 정결하게 되는 기회로 삼으셔야 합니다. 우리 그은혜 교회가 정결하게 되는 기회로 삼으셔야 돼요. 무엇으로 정결하게 됩니까? 말씀과 성령으로 정결하게 되는 거예요. 말씀 붙잡고 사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때 정말로 간절하게 기도해야 하는 제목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 제가 어떤 상황과 형편에서도 또 제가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 제목이어야 합니다. 이것은 치열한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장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여러분에게 큰 경제적인 이익이 와요. 여러분이 막말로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면 이번 달에 백만 원, 이백만 원, 혹은 천만 원, 이천만 원 더 벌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천만 원, 이천만 원을 손해 봐야 돼요. 여러분, 이건 치열한 영적 전쟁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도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내가 주님의 율례들을 성실하게 지킬 수 있도록 내 길을 탄탄하게 하셔서 흔들리는 일이 없게 해주십시오. 이것, 이것이 시편 기자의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여러분, 이 기도를 얼마나 하시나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해달라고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 앞에 치열하게 싸우면서 지금 기도하고 계신가요? 여러분, 기도가 우리의 삶을 빚, 빚습니다. 기도가 우리의 삶을 만들어요. 그런 기도가 없는데 어떻게 내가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살고 싶은 것은 우리 마음이지만 살 수 있는 힘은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 수 있게 해주셔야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 있어요. 뭐냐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육 절을 보면 내가 주님의 계명들을 낱낱이 마음에 새기면 내가 부끄러움을 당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부끄러움 당하는 일이 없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언제 가장 큰 영광을 당하거나 혹은 언제 가장 큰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까요? 그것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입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 땅에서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을 당하거나 영광을 받게 되거나 혹은 이 땅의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자들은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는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한때 유명했던 광수생각이라는 만화책이 있었습니다. 어느 회사의 과장이 갑자기 세상을 떠났어요. 그래서 회사 직원들이 문상을 와서 그 아내 되는 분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과장님은 바나나 우유를 참 좋아하셨는데. 그런데 그 다음에 오신 직원들도 아, 그 과장님은 바나나 우유를 참 좋아하셨는데. 그 다음에 온 사람들도 아유, 그 과장님은 바나나 우유를 참 좋아하셨는데. 그렇게 하고 그렇게 썰렁하게 하고는 만화가 끝이 나버립니다. 계속해서 문상 온 사람들이 아, 그 과장님은 바나나 우유를 참 좋아하셨는데, 이렇게 하고 만화가 끝나요. 그런데 거기에 메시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 과장님은 바나나 우유를 좋아했다는 것 외에 사람들에게 남는 기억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웃을 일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장례식 때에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을 기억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저와 여러분을 기억할 때, 아, 그분 참 밥 잘 드셨는데, 아, 그분 참 운동 좋아하셨는데, 아, 그분 참 재밌었는데. 여러분, 기억에 남는 것이 그런 것밖에 없다면 얼마나 여러분 그 인생이 의미 없는 인생이겠습니까? 우리가 준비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으로 설지 준비해야 하죠. 그런데 그 준비하는 우리의 모습이 사람들에게는 기억으로 남는다는 거예요. 아, 그분 정말 하나님 사랑하는 분이었는데, 아, 그분 정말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려고 하셨던 분이었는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저와 여러분을 떠올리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을 기억할 때 하나님이 떠올라져야 돼요. 말씀이 떠올라져야 된다는 겁니다. 아, 그분 한 고집 하셨지. 아, 그분 한번 이게 옳다고 생각하면 하나님도 못 건드는 분이었지. 그렇게 하나님을 떠올리면 안 돼요. 사람은 무언가에 사로잡혀 삽니다. 돈 벌려고 눈에 불을 켜는 사람도 있고, 성공하기 위해서 명예욕에 사로잡히는 사람도 있고, 또 그렇게 안 되니까 좌절감에 빠져서 열등감에 붙잡혀 사는 사람도 있고, 또 배신당했다고 마음에 분노가 가득 차서 사는 사람도 있고, 그릇된 사상이나 이단 사이비 신앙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무엇에 붙잡혀 살아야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도가 성도다운 것은 하나님 말씀 때문이고, 교회가 교회다우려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있는 교회여야 한다는 겁니다. 더 이상 아, 말씀대로 사는 것이 내가 볼 때는 잘 되는 길인지 안 되는 길인지 그것을 따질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 계십니다. 아멘이시죠? 하나님 살아 계셔요. 그렇다면 말씀대로 사는 건 사는 길이에요. 사는 길이냐 죽을 길이냐 잘 될 길이냐 못 될 길이냐 따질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더 이상 그거 가지고 고민하고 갈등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말씀 그 자체이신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시편 백십구 편 하반절을 내려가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에도 나오지만 이 시편 기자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겼는지가 나와요. 먼저 칠십삼 절을 보면 주님께서 나에게 친히 일러주신 그 법이 천만 금은보다 더 귀합니다. 백삼 절에도 주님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는 꿀보다 더 답니다. 시편 기자는 그렇게 믿어지는 거예요. 말씀이 천만 금은 보화보다 귀하고 꿀보다 더 달게 그렇게 믿어지고 느껴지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습니까? 그렇지 못한 분들이 많아요. 똑같은 성경을 보고 똑같은 하나님을 믿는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천만 금은 보화보다 수천억보다 귀하고, 어떤 사람은 그것 때문에 오히려 가난해질까봐 혹은 어려움 당할까봐 두려워하면서 살아요. 도대체 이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어떤 사람은 똑같이 하나님을 믿는데 말씀이, 말씀 붙잡고 살면서 가난해지는 거 괜찮아요. 말씀 붙잡고 살면서 어려움 당해도 괜찮아요. 말씀 붙잡고 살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말씀 붙들고 살면 가난해질까봐, 실패할까봐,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할까봐 크게 두려워요. 도대체 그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바로 말씀 그 자체이신 주님을 만났느냐 만나지 못했느냐의 차이입니다. 말씀을 아느냐 모르느냐는 근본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말씀 그 자체이신 주님을 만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천만 은보, 금은보화보다 귀한 거예요. 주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은 말씀대로 살면 고생할 것 같은 생각만 드는 거예요. 한때 도올 김용옥 선생이라는 분이 또 한국 사회에 되게 히트를 쳤지 않습니까? 그분이 성경 말씀을 가지고 강의를 하셨어요. 막 요한복음 강의도 하시고 막 하셨어요. 근데 제가 한번 그분의 강의를 들어본 적이 있거든요. 물론 지적 수준으로 논하자면 이미 그분은 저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지적 수준을 가지고 계시겠죠. 근데 제가 그분의 강의를 보면서 정말 한 가지 뚜렷하게 느꼈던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아, 저분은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아니구나. 저분은 예수님을 만나본 적이 없는 분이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저렇게 자기의 잣대로 저렇게 강의를 하는구나. 이 생각이 정말 제 마음 가운데 확연히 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책에 기록된 문자가 아닙니다. 단순히 책에 기록된 문자가 아니에요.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영적인 생명을 가지고 있는 살아있는 말씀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역사하는 말씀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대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한대요. 그 말이 무슨 뜻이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빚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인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여러분 주관하고 다스린다는 거예요.
어, 제가 첫 사역을 했던 어, 성지교회에서 이제 한 제가 아, 육 년 정도 사역을, 육 년 좀 몇 개월 정도 사역을 했을 때 어, 담임 목사님이 그 교회를 사임하시고 이제 새로운 교회를 개척하시면서 저한테 이렇게 함께 하지 않겠느냐고 어, 물으셨어요. 근데 그때 하시는 말씀이 어, 내 앞길도 불분명한 상태에서 내가 신목사님의 생활을 책임을 못 져주, 못 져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신목사님이 기도하고 결정하십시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저도 아이가 있고 아이 둘이 딸려 있고 아내가 있다 보니까 목사인지, 아, 가장인지라 먹고 사는 문제가 걸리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냥 제가 선택한 거는 당연하게 말씀 앞에 서는 거였어요. 목사님은 목사님이 내게 말씀하신 거고 하나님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그래서 말씀을 펴서 말씀을 읽었죠. 특별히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 무슨 그 어, 행운권 추첨하듯이 그, 그날 그날 내가 원하는 그냥 그 즉흥적으로 말씀을 펴서 읽으시면 안 되고 그냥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습관을 쫓아서 순서를 따라서 말씀을 읽어가시면 돼요. 근데 그날 하필 제가 읽었던 말씀이 룻기 일 장이었습니다. 다들 아시는 내용이죠. 유대 땅을 떠나서 모압에 거주하던 나오미가 남편이 죽고 두 아들이 죽어서 이제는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 두 며느리에게 너희 고향으로 돌아가라 라고 했을 때 첫째 며느리, 아, 둘째 며느리 오르바는 떠났지만 이 첫째 며느리 룻이 나오미를 따라서 유대 땅으로 돌아옵니다. 저에게는 아무것도 없이 개척하는 목사님께 룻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첫 교회를 사임하고 목사님이 개척한 교회에 참여를 했어요. 그리고 거기서 한 육 년 넘게 또 사역을 했죠. 그리고 그 교회에서 또 사임을 하게 된 것 역시 일찍부터 제 마음은 너무너무 사임을 하고 싶었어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었는데 사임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사임해야 됩니까? 또 묻고 또 물었는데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면서 일 년을 지냈을 때 어느 날 강단에서 선포된 말씀이 창세기 말씀이었어요. 요셉이 이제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형들을 만났고 형들에게 가나안에 있는 아버지 야곱을 모셔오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형들이 아버지를 모시러 가는데 아버지는 가나안 땅을 떠나려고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야곱에게 있어서 그 땅은 하나님 주신 약속의 땅이고 축복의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어, 담임 목사님이 개척한 교회에 참여했을 때 주셨던 약속의 말씀이 룻기였는데, 그 룻기를 보면 룻이 결국에는 보아스를 만나게 되고 축복을 받아요. 그래서 제 마음 가운데에서도 이곳에서 축복을 받아야 돼, 나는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야 돼, 이런 생각이 한편으로 있었어요. 그런데 야곱, 마치 야곱과 같죠. 근데 야곱이 떠나려지 않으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떠나라고 말씀하셔요. 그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가족들을 따라서 애굽으로 내려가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 말씀이, 아, 이제 드디어 떠나라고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목사님 저 사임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때 이제 목사님께서 그러면 개척하세요 라고 말씀하시니까, 제가 무슨 계획을 가지고 이제 제가 어디를 가야겠다, 뭘 해야겠다 계획을 가지고 사임한 게 아니었어요. 그런데 개척하세요 라고 하시니까, 아, 그럼 제가 개척하겠습니다 라고 시작해서 개척을 한 거예요. 이곳에 오기에도 오치동에 개척했던 교회에서 이 효천지구로 온 것도 제 계획에는 없었어요. 내가 효천지구에 개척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가고, 하나님이 멈춰 있으라고 하면 멈춰 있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 빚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더욱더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이끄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나 가셔야 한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성경 구절은 많이 알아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성경 구절을 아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아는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차이는 뭡니까? 아는 것과 아는 대로 사는 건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는 겁니까? 내가 주님을 만났느냐는 거예요. 정말로 주님을 만났느냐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시편 기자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면서도 주님을 만나기를 그렇게 갈망합니다. 이 절을 보면 주님의 증거를 지키며 온 마음을 기울여서 주님을 찾는 사람은 복이 있다. 십 절에도 내가 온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찾습니다. 백삼십이 절에도 주님의 이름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시듯이 주님의 얼굴을 내게 돌리셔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 시편 기자가 말씀을 귀하게 여기면서 동시에 끊임없이 주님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동시에 주님을 찾으십시오. 주님의 얼굴을 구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주님과 동행합시다. 우리가 주님과 동행합시다. 왜요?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말씀대로 사라지거든요. 이 새벽에 함께 예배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복을 받는 복된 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